예, 그 대부업과 관련해가지고요, 금융위원장님.
네.
그 대부업법 이자율을 지금 이십오 퍼센트로 할 거냐, 이십구 점 구 퍼센트로 할 거냐 문제는 그 법안 심사 과정에서 하더라도 지금 이금융권이 지금 현금 서비스나 카드론 등 카드 회사들이 지금 이자율이 이십칠 점 구 퍼센트, 가계대출은 삼십사 점 구 퍼센트 거의 대형 대부업체와 거의 다름없는 고금리를 받고 있죠.
네, 그러시죠. 예, 금리, 뭐, 연체이자에 대해서 좀 높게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저희가 파악한 것으로는 지난번에 금감원에서 저축은행도 차, 조사해 보니까 신용등급과 상관없이 그냥 무차별적으로 고금리를 받는 게 지적이 됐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카드사들도요, 실제로 일 등급에서 삼 등급, 신용등급, 또 사 등급에서 칠 등급, 팔 등급에서 십 등급까지의 사이에서 거의 별반 차이 없는 정도로 고금리를 그대로 받고, 다시 말해서 금리 낮추면 저신용등급 사람들이 대출 못 받는다는 문제가 아니고 지금 신용등급이 높든 낮든 간에 지금 고금리를 받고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대부업의 최고 이자율을 몇 퍼센트까지 낮추느냐 문제와는 또 다른 별개로 지금 적어도 대부업체가 아닌 이금융권의 그 이 최고금리와 관련해서는 대부업 이자율을 얼마로 낮추든 간에 그 이금융권에 대해서는 대부업체보다는 낮게 그 이자율을 낮추는 방향으로 그렇게 가는 것이 그 맞지 않냐. 대부업체하고 이금융권 카드사하고 똑같다면 그게 대부업이지 그게 카드업이 아니지 않습니까? 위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 말씀하신 취지로 어, 신용도나 기관의 성격에 맞게 금리를 합리적으로 운영해야 되지 않느냐. 백 번 옳으신 말씀입니다.
예, 그러면
근데, 근데 이거를 한마디만 드려요. 그거를, 이거를 매번 모든 것을 법규나 규제에 의해서, 예, 예, 어떻게 할 것인지 하는 문제는, 예.
예, 그러니까 법률적인 부분은 나중에 법안 심사할 때 하는데 제 얘기는 지금 대부업체와 이금융권과 일금융권을 차등화해서 봐야 되는데 대부업체의 최고 이자율 문제와 이금융권의 최고 이자율 문제는 차등해서 봐야 된다. 이런 접근으로 할 테니까 그 점에 대해서 검토해 주시고요. 산은, 네, 산은 회장님 잠깐 나와주십시오.
네, 검토하고 오겠습니다.
잠깐 스톱 시켜주시고요. 지금 질의하시는 거는 저 금융위원장님하고 금융감독원장님 또 그쪽에 해당되는 사안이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STX 조선해양이 지금 차입금 육 조로 완전 잠식 상태에서 자율협약 진행 중이죠.
예, 맞습니다.
이제 투입된 게 지금 삼조 육천억이 지금 협약 채권이 투입돼 있고 이 협약을 맺기도 전에 산은은 실사 단계에서 팔천오백억을 신규 자금 지원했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율협약을 추진하면서 그 협약도 체결되기 전에 팔천오백억을 먼저 돈을 받고 들어갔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적절했는지 여부에 대해서 점검하시고 우리 금융위원회나 금감원도 점검해 주시기 바라는데요. 자, 지금 차입금 육 조에다가 협약 채권이 삼조 육천억인데 지금 경영정상화한다면서 자산 매각 목표가 불과 이천육백억입니다. 그런데 이, 이것도 이행률이 십삼 점 구 퍼센트인 백팔억에 불과합니다. 이래가지고 STX 조선해양이 이런 자율협약으로 회생 가능합니까?
저희가 경쟁력 어, 향상을 위해서 어, 장기 플랜을 가지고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까지는
아니, 그러니까 지금 빚이 육조인데 자산 매각 자구계획 계획이 이천구백억밖에 안 되는 회사가 자율협약으로 회생 가능하다는 것 상식적으로 가능하지 않은 얘기고요. 이 점에 대해서 기업 회생 절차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의견이 있는데 이 점에 대해서 검토해 주시는데 더 심각한 문제는요. 자산을 매각하면서 지금 STX 프랑스에 대해서 매각작업 진행 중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 현대중공업 등에 대해서 마켓, 그 인수 마케팅 했는데 유일하게 대우조선해양만 지금 실사 들어가 있죠.
예,
정성립 사장이 취임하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대우조선해양은 이제 본업인 상선, 특수선, 해양플랜트 등에만 집중하고 나머지 안 하겠다. 이 STX 프랑스 크루즈선 하는 데죠.
예,
정성립 회장의 취지와는 지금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대우조선해양 지금 일 분기 당기 순이익 마이너스 천오백억이죠.
예.
이 적자 상태인 이 회사를 본인의 취지와는 다르게 인수하도록 강요해서 지금 실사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원래 이 STX 조선해양 해외 매각할 때 한 천칠백억 정도 받을 걸 예상했는데 해외에서 지금 한 백억 정도로 가치평가되고 있죠.
예. 그 확정된 가격은 뭐, 아까 그,
시장에서 백억 정도로밖에 유럽에서 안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거는 뭐 확정된 가격은 아직 나타나지는 않고 있습니다.
산은에서 다 보고받은 겁니다. 자, 보십시오. 공정거래위원장님하고 금융위원장님 잘 들어보십시오. 산은은 지금 대우조선해양과 STX 조선해양 둘 다에 대해서 대주주입니다. 그런데 대우조선해양으로 하여금 이 부실한 회사를 시장에서 백억대밖에 평가받지 못하는 회사를 천억대에 사도록 대우조선해양에게 압력을 가한다면 이 안을 수용하는 대우조선해양 임원들 배임입니까 아닙니까? 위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금융위원장님. 배임이죠?
네, 뭐 그게 사실이라고 하면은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공정거래위원장님, 이 STX 조선해양과 대우조선해양이 지금 이 구조인데 이러면 부당지원 행위죠?
일단 그 동일한 계열로 돼 있으면 부당 지원 행위로.
자, 이 점에 대해서 명백한 불법 행위가 지금 목전에 다가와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불법 행위가 없도록 홍기택 회장님 잘 보십시오.
예, 저희가 대우조선에서 강요한 적이 전혀 없습니다. 예.
그렇지 않다면 정성립 회장이 본인의 취지와는 달리 이 부실한 회사를 왜 인수하겠다고 실사에 나섭니까?
예.
자, 근데 그 다음에 이 대우조선해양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잘 봐보십시오. 자, 한번 띄워줘 보세요. 지금 대우, 산업은행에서요, 대우조선해양의 법무팀장으로 모 변호사를 대우조선해양에서 임명했습니다. 장모 변호사입니다. 이 장모 변호사가 저 맨 왼쪽에 있는 사람인데, 들어선 뒤에 지금 STX 조선해양이 법률 자문으로 총 백삼십칠억 원을 법률 자문비로 지급을 했습니다. 지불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무려 칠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법률 자문비를 리앤홍이라고 하는 엘에이에 있는 법인의 칠십삼억, 그리고 그들과 지금 영국법 자문계약을 맺고 있는 엠비에프 이십팔억 해서 백억이 넘는 돈을 특정 법인에다 몰아줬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대우조선해양의 그러니까 STX 조선해양의 법무팀장으로 산업은행에서 임명한 그 변호사와 같은 건물 같은 층에 지금 있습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두 번, 지금 STX 조선해양의 선임 대리인 선임 사건을 제가 쫙 다 봤는데 거기에 법률사무소 지원 변호사 황영해에게 사건을 주고 더군다나 다른 로펌 계약과는 달리 승소할 때 성공보수를 지급하는 이례적인 계약을 맺습니다. 그런데 이 법률사무소 지원도 똑같이 지금 산업은행에서 추천해서 법률팀장이 되고 있는 이 장모 변호사, 장모 전무와 같은 건물, 같은 층에 같은 사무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사실에 대해서는, 그 사실에 대해서는 제가 구체적으로 보고받은 밖에 없기 때문에 그, 그 조사 후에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적절합니까? 홍기택 회장님, 이 사안을 제가 지금 질의 자료를 입수해가는 과정에 STX 팀이, 저 산업은행 팀이 다 제출한 자료입니다. 산업은행의 기업구조조정본부에서 이 변호사를 채용하게 만들고 그 변호사는 같은 건물 같은 층에 있는 두 개의 로펌에 무려 백억이 넘는 법률 자문을 몰아줬습니다. 여기 변호사 업계에 계신 분은 그게 뭘 의미하는지 다 압니다. 이게 정부 국책 정책금융기관인 산업은행이 한 일입니다. 자, 감독권한을 갖고 있는 금융위원장님, 이게 적절하다고 보십니까?
사실,
글쎄 사안에 대해서 저도 정확히 파악을 해봐야 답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점에 대해서는 즉각적으로 위원장, 지금 산업, 홍기택 회장님도 파악을 못 하시고 계시고, 지금 금융위에서도 파악을 못 하고 있습니다. 즉각적으로 조사하셔서요.
이 STX 조선해양과 관련해서 벌어지고 있는 대우조선해양에 대한 부당한 압력, 두 번째로 STX 조선해양 법무팀장의 이 부적절한 거래관계에 대해서 조사하셔서 적절한 조치를 취하십시오. 위원장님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사실관계를 알아보고.
감독 권한을 갖고 계시죠? 회장님.
예, 사실관계를 또 조사한 후에 저기 위원님한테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요, 임원의 자기거래 이해상충 문제하고 걸리기 때문에 즉각 해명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법률 계약이 적절했는지 여부에 대해서 즉각 조사하셔서 적절한 조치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추가 질의하겠습니다.